자, 구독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오늘도 솜니아를 가지고 왔는데, 자, 우리가 추세가 굉장히 크게 한번 꺾였다가 이번에 좀 가파른 상승세가 한번 좀 나와주고 있었습니다. 자, 이 상승세가 왜 나왔었냐면은 lockup 해제 일정이 나왔기 때문에, 자, 이번에 그거에 맞춰서 매수 타점이라든지 매도 타점 다시 한번 안내 드릴 수 있도록 할 거예요. 자, 필요하신 분들 상단에 개인 전화번호 띄워놨습니다. 세력이라고 문자 한 통 보내주시면 여러분들에게 원 단위로 자, 매수 타점, 매도 타점 안내 드릴 수 있도록 한다. 자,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리면서 그런 만큼 lockup 해제 일정이 너무나 중요하겠죠. 자, 여러분들께서 lockup 해제 일정을 먼저 좀 아시기 전에 우리 여러분들에게 좀 익숙한 코인을 하나 가지고 왔습니다. 자, 파일코인을 가지고 왔는데, 이 파일코인이야말로 좀 대표적으로 이 lockup 해제 일정에 맞춰서 굉장히 조금 편하게 움직이는 종목 중에 하나다라고 좀 말씀을 드려요. 자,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에게 이 파일코인을 설명을 드렸었으면서도 저번 영상에서 이제 말씀드렸었던 게, 자, 우리가 이 lockup 해제 일정이 나왔기 때문에 추가적인 매수 타점을 한번 좀 잡아가자라고 해서 제가 이천 원 선 구간부터 여러분들에게 커버리지를 좀 다뤄드렸었습니다. 자, 이 커버리지를 다뤄드리면서 우리가 lockup 해제 일정이 나올 수 있으니까 추가적인 상승 한번 만들어내고 우리가 저 추가적인 하락이 한번 더 강하게 나올 수가 있다라고 했어요. 우리가 코인판에서는 lockup 해제라고 하지만은 주식시장 안에서는 의무 보유 확약이다라고 해갖고, 자, 들어보신 분들 계실 겁니다. 자, 코인이라는 게 상장을 했을 때 아니면 주식이라는 게 상장을 했을 때 내가 공모가보다 조금 더 싸게 살 수 있어요. 싸게 매수를 진행할 수가 있는데 대신에 자, 몇 개월 동안 이제 뭐 한 삼 개월이라든지 육 개월 길면은 일 년 동안 의무 보유라는 기간을 걸어놔요. 이 동안에 절대로 주가가 올랐을 때 매도를 진행할 수가 없다라는 거. 자, 그런 만큼 이 lockup이 해제가 됐을 때 본인들이 기존에 갖고 있었던 물량이 고점에서 형성이 되게 되다 보니까 자, 매도를 진행했을 때 엄청난 패닉 셀의 물량이 나오게 되겠죠. 자, 그렇기 때문에 이러한 다시 한번 고점과 더불은 하락이 나올 수밖에 없었던 이 파일코인처럼 우리가 이번에 이천이십육 년도 들어서게 되면서 아, 정말 이 lockup 해제에 대한 일정이 너무나 좀 중요하다라고 영향을 좀 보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제가 우리 여러분들에게 가지고 온 거는 이 포트폴리오, 내가 이천이십육 년에 대해서 lockup 해제 일정을 가지고 왔습니다. 자, 우리 여러분들이 어떤 코인을 좀 종목을 보유하고 계시든 간에 다 보유하고 있을 거다라고 생각해요. 이더리움부터 뭐 파일코인, 오르카, 리플, 뭐 이제 테더부터 보유하지 않은 종목이 없을 만큼 굉장히 다양한 이 이천이십육 년도에 다 들어와 있는 이 lockup 해제 일정 포트폴리오를 자, 우리 여러분들에게 다 드릴 수 있도록 할 거예요. 자, 하단에 제 개인 전화번호 보이죠? 공일공 사팔이육 일일삼구로 저한테 딱 세력이라고 문자 한 통 보내주신 여러분들에게 정확하게 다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할 거고, 자, 우리는 공적인 채널이다라는 걸 여러분들이 누구보다 잘 알고 계실 겁니다. 자, 그런 만큼 우리 여러분들에게 어떠한 경우에 대해서도 금전을 요구한다라거나 여러분들 뭐 멤버십 가입해주세요, 뭐 가입해주세요, 자, 이런 거 전혀 없습니다. 자, 무료로 진행하는 만큼 우리 여러분들에게 구독하고 좋아요만 좀 부탁을 드리고 있습니다.
자, 제가 코인판에 뛰어들기 전에 주식시장에서 애널리스트 생활을 이십 년 동안 해와면서 쌓아왔던 노하우 자체를 우리 여러분들에게 구독과 좋아요랑 맞바꾸고 있다. 자, 이렇게 좀 한 번씩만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너무 나쁘게만 보지 않으셨으면 좋겠고, 자, 우리 여러분들이 가장 조금 중요하게 생각하고 있는 게 뭔지 압니다. 지금 최근에야말로 계속 떠들어댔었던 이 쿠팡에서 이 개인정보 유출이 있었죠. 이 삼천삼백만 명이 개인정보 유출이 되면서 우리 여러분들이 굉장히 많이 불안해하실 거다라고 생각을 해요. 하지만 여러분들, 저도 이 안에 포함되어 있습니다. 이 삼천삼백만 명 안에 자, 저도 포함이 되어 있고 저도 쿠팡에서 문자를 받았어요. 자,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마찬가지로 이 개인정보라는 거에 대해서 굉장히 예민하고 민감한 사항이다라는 걸 인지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여러분들 아시다시피 저희는 공적인 채널이다 보니까 우리 여러분들에게 금전을 요구하거나 뭐 가입해라 이런 거 일절 없다라는 거 다시 한번 강조를 드리겠습니다. 제가 쌓았던 이 노하우 자체를 여러분들에게 내가 얼마 원에 여러분들 우리 타점 잡아야 돼요. 자, 얼마 원에 매수 타점 잡아야 돼요. 비중가까지 안내 드리면서 여러분들에게 저는 제 실력, 이 노하우를 실력으로 증명해서 알려드리는 거고, 여러분들이 그 증명을 받아가서 우리 여러분들 수익을 보셨다라고 하시면은 구독하고 자, 좋아요만 부탁을 드리고 있습니다. 하지만 여러분들께서 저한테 일일이 저한테 매일같이 번호 여쭤보시면서 이거 얼마 원에 팔아야 돼요, 이거 얼마 원에 사야 돼요, 이런 거 여쭤보시기 너무 어렵다 보시니까 그냥 이 파일 하나 좀 받아가 보시면은 아, 내가 들고 있는 코인 자체가 아, 이때 lockup 해제 일정이 풀리는구나, 그 전에 추가적인 상승 한번 더 강하게 올라올 거고 다시 한번 추가적인 하락이 이루어지기 전에 내가 매도해야겠다라고 생각이 드실 겁니다. 직접적으로 여러분들이 혼자서 진행하시는데 충분히 좀 도움이 될 수 있고 여러분들이 시장을 보는 눈 자체, 이 견해 자체를 올릴 수 있을 만한 포트폴리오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에게 뭐 달달 외워라 이렇게 말씀드리는 거 아니에요. 여러분들 그냥 딱 하루에 이거 딱 가져가셔서 삼십 분만이라도 읽어보시면은 우리 여러분들 수익 보시는데 크게 좀 도움이 되실 수 있을 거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그런 만큼 혼자 내가 코인을 매매를 진행하시는데 여러분들이 충분히 도움이 되실 수 있을 만한, 제가 이거 피디에프로 그냥 드리는 거기 때문에 우리 여러분들 뭐 그냥 다른 거 다 필요 없습니다. 문자로도 그냥 받아보실 수 있어요. 그렇게 해서 그냥 열어보시게 되면은 내가 이 lockup 해제 일정이 어떻게 어떻게 몇 날 며칠에 정확히 진행이 되는지도 안내가 들어가 있으니까 한 번씩만 좀 받아가 보시면은 수익 보실 수 있을 거다. 그런 만큼 수익을 보셨으면은 잊지 말고 여러분들 구독하고 자, 좋아요 꼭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은 제가 또다시 영상을 제작하는 데에는 너무나 큰 힘이 좀 되고 있다라는 거 우리 여러분들에게 강조 좀 드리겠습니다. 자, 그런 만큼 여러분들에게 이 포트폴리오에 대해서 알게 됐어. 그렇다면은 여러분들이 lockup 해제가 뭔지도 좀 아실 필요가 있잖아요. 자, 제가 애널리스트 생활을 하면서 가장 많이 이 lockup 해제, 이 의무 보유 확약에 대해서 우리 여러분들에게 설명드릴 때 많이 가져왔었던 차트인데, 이 대한조선이라는 차트를 한번 좀 보게 되시면은 대한조선 같은 경우는 이천이십오 년도 팔월 일일이라고 적혀져 있죠. 자, 이날에 추가 상장이 되었습니다. 자, 공모가만 보더라도 시가가 팔만 구천백 원이네요. 자, 그렇게 해서 추가적으로 어디까지 올라왔어요? 십일만 육천삼백 원까지 자, 올라온 걸 확인할 수가 있죠. 자, 그렇게 삼 개월이었습니다. 얘는 lockup 해제 일정이 삼 개월이었어요. 그렇게 삼 개월이 지난 시점에서 이 어떻게 돼요? 다시 한번 갭을 띄운 하락으로 언제죠? 십일월 삼일날, 십일월 삼일날 급락에 대한 최 이 하한가를 맞이하게 됩니다. 자, 이러한 주식시장에서도 하한가가, 이 코인 시장은 우리가 하한가가 없지만은, 자, 주식시장은 여러분들 하한가라는 게 있어요. 이 삼십 퍼센트가 정해져 있는 건데, 자, 이러한 하한가와 상한가를 우리가 피하고 올라가기 위해서는 이러한 정보들을 미리 좀 알고 있는 정보 싸움이다 보니까 이 코인판도 마찬가지예요. 코인 시장도 우리 여러분들이 알고 계시는 것처럼 우리가 이 시장 자체에 대해서 이 lockup에 대한 일정이 나왔다라거나 lockup에 대한 일정으로 인해서 추가적인 상승과 더불어서 이 하락에 대한 미리 좀 알고 있었다라고 하면은 대응을 훨씬 더 쉽게 수월하게 하실 수 있을 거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그런 만큼 이런 lockup 해제 일정이 너무나 중요하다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우리 여러분들 lockup 해제 일정에 대해서 포트폴리오가 필요하다라고 하시면은 자, 공일공 사팔이육 이일삼구로 세력이라고 가볍게 문자 한 통 보내주시면 된다라고 여러분들께 가볍게 한번 좀 설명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여러분들 저희는 공적인 채널이에요. 우리 여러분들 어떤 경우에서도 금전을 요구하거나 뭐 가입하세요, 멤버십 가입하세요 이런 거는 전부 다 사기다라고 좀 말씀드리면서 저희는 무료로 진행하는 만큼 구독하고 자, 좋아요만 좀 부탁을 드리고 있다라고 했습니다. 자, 다른 거에 대해서 절대로 일절 사기 행각에 속아 넘어가지 마시고 여러분들 저희 채널의 구독자가 인증해주고 있는 만큼 여러분들 공적인 채널이다라는 거 꼭 알고 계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런 만큼 오늘 영상 여기서 좀 마무리할 거고 다음 시간에 다시 한번 lockup 해제 일정에 대해서 영상에서 여러분들에게 실제로도 좀 다뤄드릴 수 있도록 할 거니까 자, 구독, 좋아요 한 번씩만 좀 부탁을 드리면서 영상 마무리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